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그가 일렀으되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여수룬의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 한 때에로다. 르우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일러스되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레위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맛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로다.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요셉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원하건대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에 저장한 물과 태양이 결실하게 하는 선물과 태음이 자라게 하는 선물과 옛산의 좋은 산물과 영원한 작은 언덕의 선물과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나무 가운데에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그는 첫 숫송아지같이 위엄이 있으니 그 뿔이 들소의 뿔 같도다. 이것으로 민족들을 바다 땅끝까지 이르리니 곧 에브라임의 자손은 만만이요 므낫세의 자손은 천천이리로다.
부모 세대는 반드시 다음 세대에 영향을 미치죠. 어, 앞에 세대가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다음 세대는 그 부모의 영향을 받아 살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가 가진 영향력이 정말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도 부모된 자로서 어떻게든 최선을 다해서 다음 우리 아이들에게 뭔가 더 좋은 거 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다 그렇게 열심히 사셨을 거고, 그러다가 어려움을 당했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모세는 이제 삼십삼 장 끝나고 삼십사 장 끝나면 이제 신명기가 끝나죠. 즉 모세의 역할이 끝난다는 <laughs> 얘기죠. 모세는 격동의 세대, 아, 꼭 우리 대한민국 같아요. 출애굽 시대를 이끌어온 리더죠. 그 모세가 다음 세대. 제가 그 격동의 세대 다음 세대를 뭐라고 붙이면 좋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이 다음 세대는 아, 역동의 세대.
어, 여호수아가 이끄는 세대, 정복전쟁을 일으키고 어, 그렇게 하는 그 역동의 세대. 제가 붙인 겁니다. <laughs> 격동의 세대 다음에 역동의 세대로 이끌어왔고, 아마 우리나라로 말하면 삼팔육 세대가 <laughs> 역동의 세대 아닐까. 네. 그리고 그 전 세대, 우리 권사님들 세대는 격동의 세대. 그, 어, 바람찬 흥남부두에 노래 부르던 세대, <laughs> 차디찬 흥남부두인가? 네, 그 세대 지나왔습니다. 이제 그 다음 세대는 전쟁을 모르는 세대. 우리나라도 이제 전쟁을 모르는 세대죠. 육이오가 뭐예요 하고 얘기할 정도로 정말 사람들이 개탄할 노릇을 다 막 그냥 어떻게 이렇게 우리나라가 이렇게 됐냐 할 정도의 세대가 됐지만, 이스라엘도 <laughs> 그랬을 거예요. 이스라엘도 전쟁이 뭐예요 할 정도로 완전히 이제 뭣도 모르는 세대, 사사기 시대죠. 네, 이제 그, 그 시대는 이제 전쟁을 모르는 세대예요. 아, 이 역동의 세대를 향한 축복, 그 축복을 이제 모세가 하게 되는데요. 이 축복이 사실은 단순한 축복이 아닙니다. 단순한 축복이 아니라 예언적이고 실질적인 축복이에요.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요, 이 부모 세대가 한 그 영향력이 그 다음 세대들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또 예언적으로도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그들의 모습은, 물론 이제 우리는 이제 중간적으로 모세의 축복만 딱 보고 있지만, 우린 구약 성경 전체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루벤 지파나 또 므낫세 지파나 갓 지파나 레위 지파나 이 지파들이 어떤 영향력을 미치게 될지를 우리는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 부모 세대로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어떻게 우리가 준비돼야 될지 좀 우리가 나누기를 원합니다. 육 절에 모세가요, 처음으로 이제 축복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제 앞에 오 절까지는 전체 이스라엘을 축복하였고 육 절에서 이제 이렇게 축복을 하는데, 첫 번째 사람이 누굽니까? 르우벤. 네, 르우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르우벤은요, 어, 첫 번째 등장하지 못할 사람입니다. 사실 첫 번째 등장해야 되지만, 왜냐하면 창세기 어, 사십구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에 야곱이 열두 아들을 이제 마지막으로 축복을 해요. 열두 아들을 이제 마지막으로 축복을 하는데 그 축복을 보면 이렇습니다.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 즉 건장하고 멋있다 이 얘기죠. 아주 잘생기고 등치도 좋았나 봐요. 그러나, 그러나는 뭡니까? 그 이유가 이제 진짜 하고 싶은 얘기죠. 물에 끓음 같, 물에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물이 끓는 건 뭡니까? 잠시 끓었다가 조금 있으면 식어버리죠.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야곱에게 아내가 몇이 있었죠? 넷이 있었죠.
그래서 이 르우벤이 나이도 많이 장, 장자니까 있다 보니까 야곱의 다른 아내와 문제가 일어난 거죠. 그걸로 인하여서 르우벤은 장자권이 박탈됩니다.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야곱의 축복처럼 르우벤은 분명히 등치도 크고, 아, 장자답다, 멋지다. 저한테도 꼭 그래요. 사모님, 첫째 아들이세요? 둘째 아들이세요? 몇째 아들이세요? 이렇게 꼭 물어봐요. 제가 물어보면은 좀 약간 뻘쭘하기는 하지만, 여기 계신 분들도 저한테 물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 첫째 아들이에요. 어, 참 사모님 닮았다고 다들 그러세요. 사모님 닮았다고. 아유, 닮았어요. 근데 제가 좀 이해가 안 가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 닮았다는 얘기는 제가 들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아버지, 아버지는 똑같이 닮았거든요. 그런데 저는 참 모르겠어요. 그 말을 하고 나면, 아, 이 사람이 진짜 첫째 아들 같구나, 그렇게 느끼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겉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이 루벤의 축복을 보면요, 정말 많은 교훈을 얻게 돼요. 여러분, 장자의 축복이요, 빼앗겼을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두 다 어떤 권을 갖고 있느냐? 제사장권을 갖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뭐합니까? 제사드리잖아요. 이삭도 그렇고 야곱도 그래요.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서 제사권이 누구한테 넘어갑니까? 레위에게 넘어가요. 레위 지파가 제사장적 역할을 감당하게 돼요. 마음 아픈 얘기죠. 누가 통치합니까? 전쟁을 일으키고 전쟁을 싸워나가는 거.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 자기가 했죠. 그런데 유다가 맡게 됩니다. 유다가 통치권, 그리고 전쟁의 선봉을 서게 되고, 또 그리고 유다 지파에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탄생하게 되고, 좀 아쉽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두 그 계보이죠. 그러다가 그 축복권이 유다로 넘어가면서 유다 지파에서 예수님이 오게 되고, 르우벤 지파, 여러분 이거 나오고 난 다음에 여러분 르우벤 지파가 뭐 했는지 알고 있는 분 계세요? 거의 없죠. 오히려 야베스라는 사람은 한 두 줄 나오는데 <laughs> 야베스는 여러분 잘 알죠. 야베스에 축복해서 노래도 있고 야베스는 알지만 르우벤은 뭐 했는지 아세요? 거의 몰라요. 왜냐면 별로 그 끓는 물처럼 등치는 좋은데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사람이 돼버렸어요. 또 뿐만 아니라 장자권은 또 누구에게 갑니까? 요셉이에요. 요셉에게 그 장자권이 넘어가 버려요. 얼마나 마음 아픈 얘기예요.
오늘 사실 오늘 본문에 읽었던 부분에서는 어, 베냐민도 나옵니다만 베냐민은 설명하기는 좀 시간이 적어서 이 장자권에 관련된 사람들을 앞에다 지금 일바, 일부러 배치한 건 아니지만 모세가 그 앞쪽에서 이제 축복을 해요. 다행히 모세가 참 사랑이 많은 사람 같아요. 르우벤을 빼버리고 처음 요셉부터 축복하는 게 아니고 이제 르우벤부터 먼저 축복을 해줬어요. 그렇지만 그 축복을 한번 보세요. 뭐라고 축복합니까? 칠 절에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아, 예, 죄송합니다. 칠 절이 아니지. 저기를 르우벤을 축복해야 되는데 르우벤 우리가 육 절 읽었죠 벌써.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육 절 시작. 르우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기를 원하나이다. 르우벤은 죽지 않기를 원한다. 사라지지 않기를 원한다는 얘기예요. 그 사람 수가 많기를 원한다. 얼뜻 보면 되게 좋은 축복 같은데요. 그런 거예요. 이제 <laughs> 남녀가 연애를 하는데 자매님이 조금 안 예뻐요. 그래도 자매들은 항상 그 마음이잖아요. 남자친구한테 예쁨 받고 싶은. 그래서 어, 남자친구한테 나 예뻐 그러면은 남자친구가 예쁘다고 안 하고 어, 귀여워. <laughs> 귀여워는 뭡니까? 예쁘다는 말은 차마 못하겠댔고 그냥 대충 얼버무리는 거죠. 그 애기들도 보면은 막, 오, 애기들 너무 이쁘다 그러다가 이렇게 막 보면 어, 별로 안 예쁜데? <laughs> 그럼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아우, 씩씩하다. <laughs> 씩씩하다 하고 말듯이 루벤도 그래요. 사실 이거 두 줄 나오고 끝이에요. 다른 지파들에 비하면 너무 축복이 짧아요. 니네들은 없어지지 않기를 원한다. 그 정도 하고 끝났어요. 그 다음부터 보세요. 막 몇 줄씩 되는지. 특히 레위 지파는 몇 절씩 되나. 몇 절씩이나. 요셉은 더 길어요. 장자의 축복이라서 그렇습니다. 칠 절에 보시면 아, 이제 루벤 지파 다음에 바로 다음에 누가 축복을 받습니까? 유다예요. 그러니까 이게 순서대로 한 게 아니에요. 모세가 유다를 이제 다음에 바로 축복을 해줍니다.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일러스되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의 길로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다윗이 유다 지파에서 나오게 되죠. 다윗이 유다 지파에서 나오게 되고 다윗이 유다 지파를 통해서 계속 다윗의 자손들이, 다윗의 솔로몬, 솔로몬 이후에 계속해서 자손들이 남유다는 통치하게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대적이었던 그 가나안 칠족속 중에서 남아있는 자들과 끝까지 싸움을 하였고 결국 솔로몬 때에 가장 큰 영토를 차지하게 되죠. 또 뿐만 아니라 유다 지파의 다윗 자손으로 누가 옮기나, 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죠. 예수께서 그 대적을, 바로 이 대적을 물리치실 예언의 성취를 이루시게 되죠. 예수님은 십자가로 세상의 권세인 마귀를, 마귀의 머리를, 사단의 머리를 밟으심으로 승리하셨고, 그리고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회가 예수님을 왕으로, 세상의 왕이 아니에요. 세상의 왕이 아니니까 때로는 그리스도인들은 로마의 황제 앞에서도 목숨을 내어 걸고, 이 땅, 대한민국 땅에서도 신사참배하라고 해도 물론 많은 교인들이 신사참배를 했지만 나는 할 수 없다. 예수님만이 나의 왕이시다 고백했었던 옥중 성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즉 우리는 비록 이 땅 가운데 살지만 예수님이 왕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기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분의 통치의 승리, 그것을 이제 축복하고 있어요. 다음으로 이제 축복하는 사람은 어, 놀랍게도 레위, 이제 레위를 축복합니다. 레위 지파는 어, 이제 가재는 개편, 손으로, 아니 손은 안으로 굽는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레위 지파도 이제 모세가 태어난 지파이기 때문에 아주 많은 축복을 또 받고 있는데, 뭐 그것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레위라는 이 지파가 사실은 굉장히 어 뭐라 그럴까, 하나님 편에서 온전히 세워졌던 지파예요. 어, 이 레위 지파가 출애굽하는 동안에 하나님 편에 섰다 이거예요. 형제들을, 형제들의 죄악 가운데 형제들의 죄악을 하나님께서 누가 저들을 하나님의 그 심판을 할 것인가 했을 때 레위 지파가 과감히 일어나서 그들을 죽이는 일을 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레위 지파에게 제사장권을 허락하셨죠. 여기 보시면은 레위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죠. 구 절에 보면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였어요. 왜 그랬을까요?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었더라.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오히려 형제나 물론 부모에 대한 효도도 가장 중요하죠. 그렇지만 더 먼저 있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충성. 그래서 그것이 이제 레위 지파에 대해서 이렇게 축복을 합니다. 십 절 말씀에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에 드리기를 축복한다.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물론 이 축복도 어, 그 자손들의 몫이에요. 그 자손들이 그것을 이루지 못하면 결국에는 그 자손은 스스로 망하게 되겠죠. 하지만 부모 세대가, 레위지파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섰기 때문에 그래도 제사 드릴 제사권을 레위지파가 받게 된 거죠. 물론 그 지파의 그 축복 가운데에서 자기들이 못 누리는 것은 어쩔 수 없어요. 대표적으로 여러분, 사무엘이 선지자로 세워지는 그때쯤에 제사장이 엘리 제사장이죠. 엘리 제사장은 그 큰 제사장이에요. 대제사장이에요. 근데 엘리 제사장이 자녀 교육을 똑바로 못 시키니까 엘리도 목숨이 달아나고 그의 자손들도 똑같았고, 그리고 그 며느리가 그 전쟁통에 애를 낳는데 그의 이름이 이가봇이라고 하라고 그랬어요. 이가봇은 무엇이냐? 영광이 떠났다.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 하루아침에 시아버지도 돌아가시고 자기 남편도 죽고 그리고 자기도 애 낳다가 죽게 되고. 그러니까 얼마나 슬퍼요. 그 왜 그렇게 됐습니까? 아무리 레위 지파가 큰 축복을 받았어도 그것을 이루지 못하는 것은 그 자손들의 또 문제예요. 그래서 그로 인하여서 그 집안에는 더 이상 나이를 많이 넘길 수 없는 저주가 임하죠. 나이를 많이 넘길 수가 없어요. 적정 시간이 되면은 그 자손들은 그냥 죽어버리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 이제 다윗과의 이제 연결고리가 이어지게 되면서 그 이제 이야기가 계속 나오게 돼요. 이가봇의, 제사장 이가봇의 또 죽음이 거기서 또 나오게 되고, 참 안타까운 얘기예요. 그렇지만 그것도 깔아주는, 멍석을 깔아줘야 될 것 아닙니까? 이게 부모 세대의 역할이었죠. 자, 다음은 우리가 요셉이라는, 요셉이 이제 장자권의 축복을 받았죠. 여러분 참 부러운 얘기예요. 열두 아들 중에서. 여러분 한번 보세요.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얘기에 나오는 부분을 보면은요, 우리가 이제 국어로 보았을 때 참 안 좋은 문법을 썼어요. 이런 거예요. 뭐냐면 제, 저도 이제 축, 축도를 늘 하지만 축도는 거의 비슷해요. 어, 그런데 여러분들을 축복할 때에는 앞에 설교라든지 예배에서 있었던 그런 어떤 도전들을 앞에 잠깐 수식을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을 축복하거든요. 그런 성도를 축복한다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laughs> 여기도 보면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전체 결국엔 뭐냐면 요셉 너 대단해 하는 이거를요 계속 수식한 거예요. 한번 보세요. 요셉에 대하여 일렀으되 원하건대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에 저장한 물과 계속 태, 끝나질 않아요. 태양이 결실하게 하는 선물과 태음이 자라게 하는 선물과 옛산의 좋은 산물과 영원한 작은 언덕의 선물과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나무의 가운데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이게 누구의 축복입니까? 장자의 축복. 아휴, 이게 루벤이 받았어야 될 축복이잖아요. 근데 요셉이 받았습니다.
여러분, 요셉이 큰 축복을 받았으니까 그 아들들도 유별난 축복을 받겠죠? 네, 그 유별난 축복을 받게 되는데요. 이 요셉도 특이했지만 요셉의 두 아들도 특이합니다. 왜냐하면 요셉의 두 아들이 에브라임은 차남이고 므낫세가 장자인데 요, 야곱이 축복을 할 때 어, 에브라임을 오히려 장자의 축복을 하고 므낫세를 차남의 축복을 하게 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에브라임은 만만이요 므낫세는 천천히로다 그랬죠. 에브라임 지파에서 누가 나옵니까? 바로 여호수아, 눈의 아들 여호수아. 이제 여호수아가 사실상 어떻게 보면 왕이나 다름없지 않습니까? 정복자로서 이제 역동의 세대를 이끌어갈 사람으로 세워지고, 그리고 안타깝지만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지게 됐을 때 남유다는 다윗 왕조가 계속 이어져 가지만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바로 에브라임 지파의 여로보암이에요. 물론 그 축복이 있기 때문에 여로보암에게도 그런 기회가 열리게 되지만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원수로서 죽기까지 하나님의 원수로서 그의 다음 왕들도 계속 여로보암의 죄를 따르게 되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기 자신의 또 문제예요. 자기 자신의 문제. 열두 아들 중에서요, 이 요셉이요, 큰 고난을 받게 되죠. 큰 고난 가운데서 열두 가정, 이, 이 야곱의 가정을 구원하게 되는데, 그로 인하여서 이 야곱이 결국 요셉이라는 사람은요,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 야곱도 마찬가지죠. 야곱도 그 축복을, 장자의 축복권을 받아온 것 아니겠습니까? 야곱이. 근데 그 축복권 가운데서 자기의 가족들을 구원할 그 역할을 요셉이라는 사람은 결국 가장으로서의 역할을 한 거죠. 가장으로서의. 루벤은 어떻습니까? 루벤은 자기 동생이 팔려가는 그 일에 있어서 가장으로서 어떻게 돼요? 가장이 아니라 장남으로서 형들, 형, 그 동생들에게 절대 못하게 해야 될 사람 아닙니까? 근데 물이에요, 물. 아, 그러지 마. 그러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는 역할이 비록 생태적으로는 장자였지만 하나님은 진짜 그 축복은 요셉에게 주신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 가정의 장자이기를 원합니다. 많은 고난은 있지만 여러분으로 인하여서 여러분의 가정이 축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요셉이 그랬잖아요. 저희 어머니에게도 네 명의 자매들이 있더라고요. 큰 이모, 작은 이모, 작은 이모. 또 어머니인데요. 어머니는 막내예요. 그런데 이 네 딸 중에 우리 외할머니가 누구 제일 많이 사랑하셨을까요?
다 사랑하셨겠죠. <laughs> 내 딸 다 사랑하셨겠지만 이게 보면은 참 많이 여러 가지로 축복하시고 기도하시는 분이 결국에는 주의 일을 감당하는 딸이었던 것을 제가 보게 돼요. 음. 믿음의 가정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제가 마지막으로 한 두 가정을 좀 소개를 하고 싶은데요. 미국 대부흥운동의 주역이었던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 그 세대에 어떤 한 사람이 좀 독특한, 그러니까 족보 이렇게 연구하듯이 연구한 분이 계세요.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과 동시대에 살았던 한 사람인데 이 사람의 이름은 맥스 죽스라는 사람이에요. 이 맥스 죽스라는 사람의 소위 말해서 그 계보, 도대체 어떻게 살았을까? 그리고 그 시대의 대부흥운동을 일으켰던 하나님의 신실한 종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의 자손들은 어떻게 살았을까를 조사를 했는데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맥스 죽스는 먼저요, 무신론자입니다. 그래서 결혼도 역시 무신론자와 했죠. 그의 후손은 조사 시 오백육십 명이었어요. 백오십 명이 범죄자고 백 명이 술주정뱅이고 알코올 중독자, 삼분의 일이 정신병을 앓았고 범죄자 중 일곱 명이 살인자조고 삼백일 명이 노숙자였어요. 절반 이상이 문맹자였습니다. 그 가게에서 반 이상 여자들이 창녀였습니다. 한편 죽스와 동시대를 살았던 사람인 조나단 에드워드는 결혼해서, 어, 물론 경건하고 신실한 여자하고 결혼했죠. 천삼백구십사 명의 아이들을, 자손들이, 아이들이 아니라 자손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백구십오 명이 대학을 졸업했고 그들 가운데 열세 명이 대학 총장, 육십오 명이 교수, 세 명이 연방상원의원에 선출되었고 세 명은 주지사, 삼십 명은 판사, 백이 명이 변호사, 오십육 명이 의사, 칠십오 명이 군대 장교, 백 명은 유명한 선교사와 목사와 작가, 한 명은 미국 재무부 감사관, 다른 한 명은 미국 부통령까지 오르게 돼요. 그냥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내가 예수 믿고 내 자녀들에게 어떻게 보면 싸우기 싫고, 소위 말해서 이것은 이제 장자의 권한이기도 해요. 그런데 그것을 지키지 않는 가정이 너무 많았어요. 이스라엘에도 죄가 들어오게 되는 것은 자녀의 결혼 문제부터 시작되거든요. 근데요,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를 않았어요. 한국 교회가. 그 피해는 지금 이제 이르렀어요. 정말 많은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고 또 그리고 절망, 정말 정, 절망적으로 젊은 부녀들이, 젊은, 아, 우리 청년들이 믿지 않는 남자친구하고 믿지 않는 여자친구하고 결혼해요. 부모들이 별 그렇게 반대하지 않아요.
그래, 니네들만 잘 살면 되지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우리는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반드시 배워야 합니다. 내가 할 역할이 무엇일까? 내가 할 역할을 하지 않으면 그 축복은 날아가는 거잖아요. 르우벤이 했어야 될 일이 뭡니까? 르우벤의 축복이 그 축복입니까? 너희들 죽지 않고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맥스 죽스라는 사람이 자손들을 낳는데 오백육 명인데요. 전부 범죄자예요. 저도 상담을 공부했지만 심리학적으로 알코올 중독자 가정에서는 반드시 알코올 중독자, 중독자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해요. 부모의 영향력은 반드시 다음 세대의 영향력을 미쳐요. 그걸 깔아놓는 거예요. 맨날 그걸 보고 자녀들은 그걸 잘, 보고 자라잖아요. 우리나라에 숫자만 많아서 뭐 하겠습니까? 그렇죠? 주님의 축복받는 가정으로 여러분 세워지길 바라고, 이제 여러분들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투철하게 기도하십시오. 엘리처럼 나이 들어서 아유 모르겠다 니네들 마음대로 해, 그게 아니라 엘리처럼 되어서는 안 돼요. 여러분 이제 또 건강이 회복되어지고 나면은 치열하게 말씀 위에 서시길 바랍니다. 치열하게. 말씀 위에 선 아내가 하나 들어오기만 해도요. 저희 가정만 해도 보세요. 저희 집 전체가 다 불신자 가정이요. 저희 아버지는 동국대학교 상경대학원 출신으로 스님들하고도 친했고 매일같이 불경 외우시고, 어머니가 심지어 옆에 머리가 좋으니까 다 외우시고 듣고 있다가 그런 집안이었죠. 맨날 싸우고 뭐 술 먹고 싸우고 칼부림하고 그런 가정에 들어와서 신실한 며느리 하나 들어오니까 뭐 처음에는 뭐 조상신 뭐 어쩌고 뭐 절하라고 안 해요. 막 머리 긁고 막 김치찌개 던지고 막 그런 사태가 일어났지만 절대 예수 앞에서는 눈 하나 깜짝 안 하죠. 그랬더니 증조 할머니 예수 믿으시고 할아버지 할머니 다 예수 믿으시고 청평교회에서 다 집사 또 다 권사 그 뭐라고 하죠? 그 임직 받으시고 또 그 자식들 중에서도 예수를 믿는 분들이 나오시게 되고 저희 막내 고모도 목사 사모가 되시고 또 저희 아버지도 예수를 믿게 되고 마흔에 그렇게 예수 안 믿으시고 핍박하시던 분이 예수 믿으시고 목사 되게 하시고 저도 목사가 되게 하고 제 동생도 네, 그 길을 가게 하시고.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의 얘기이기 때문에 혹은 열두 지파의 얘기이기 때문에가 아니라 여러분의 얘기가 되기를 바랍니다.